국내에서도 결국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병했습니다. 경기도와 인접해 있는 충북도 육십사만 마리의 돼지가 사육되고 있는 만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돼지 흑사병으로 불릴 정도로 폐사율이 높고 아직까지 백신이나 치료약도 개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고 사람에게는 감염되지 않기, 않지만 돼지의 감염 시 치사율이 최대 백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정부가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격상한 가운데 일단 경기도 발병 농가와 충북 지역 농가 사이의 역학관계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만 이번 달 초까지 파주와 연천 등 한강 이북 지역 농장의 돼지가 도내 도축장에 반입됐던 만큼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각 시군별로 거점 소독소를 운영하는 한편 앞으로 칠 일 동안 경기 지역 돼지의 도내 반입을 금지했습니다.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해 행정력을 집중하고 방역에는 예비비까지 투입됩니다.
어, 심각 단계로 올라섰기 때문에 현재 어, 재난안전대책본부도 우리 도에서도 지금 어, 준비 중에 있고요. 오늘 중으로 가동하게 될 겁니다.
방역당국은 무엇보다 농장으로 남은 음식물을 절대 반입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가축들의 이상 증세가 나타날 경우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